합니다. 4월 10일 모두 투표소에 가셔서 기호 2번 함경우 후보에게 힘을 모아주셔야 합니다. 우리 광주 시민들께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광주시를 살려낼 사람, 광주시를 위해 일할 수 있는 준비된 일꾼, 힘있는 집권 여당의 후보입니다. 국민의힘 기호 2번 함경우 후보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시민 여러분, 경안시장 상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기호 2번 함경우 후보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지난 13일 동안 선거운동 하시느라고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또 우리 광주시민 여러분들, 광주시의 새로운 일꾼을 선출하느라 기대도 하시고 고민도 하시고 그러셨지만 또 한편으로는 소음 때문에 많이 짜증도 나셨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이것도 오늘 밤이면, 오늘 저녁이면 끝이니까 조금만 참아주셨으면 합니다. 광주시민 여러분, 경안시장 상인 여러분, 내일 있을 4월 10일 국회의원 선거는 우리 광주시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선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일 있을 총선은 건전하고 상식적인 광주 시민과 부정하고 부패하고 무능한 민주당 세력과의 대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민주당 출신 두 명의 정치인이 광주를 대변하였던, 대표하였던 지난 8년 어떠했습니까? 자랑스러우셨습니까? 만족하셨습니까? 행복하셨습니까? 예, 아니지요. 예, 민주당 출신 두 명의 정치인이 8년간 우리 광주를 대표했던 민주당 출신 두 명의 정치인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은 지금 부정부패 비리로 감옥에 가 있습니다. 이름은 임종성 전 국회의원입니다. 또 한 분은 지금 지난 8년 동안 카니발 타고 국회의원 배지 차고 왔다 갔다 여의도로 출퇴근만 하였지 아무런 업적도 성과도 결과물도 내지 못하고 그저 무능력과 무존재감의 상징 극치였습니다. 그 이름은 소병훈 국회의원입니다.
소병훈 의원은 이번에 3선에 도전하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3선 만들어주면 광주의 가치를 3배로 올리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내가 왜 지나왔어?
그런 사탕발림이 어디 있겠습니까? 물론 광주의 가치가 진짜로 3배로 올라가면 얼마나 좋고 행복하겠습니까? 하지만 다른 사람은 몰라도 소병훈 의원은 그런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과거를 보면 미래를 알 수 있다고 그분의 말은 뻥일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지난 4년 전에 소병훈 의원이 재선 나오면서 뭐라 했습니까? 자기 재선 만들어주면 광주의 가치를 2배로 올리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광주의 가치가 여러분 진짜로 2배로 4년 동안 올라갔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광주의 가치는 광주의 교통체증만 2배로 올라갔을 따름입니다. 제 말이 맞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소병훈 의원 정말 인물로 평가해야 되는데 지금 하는 얘기가 소병훈 의원 입만 벌리면 선수가 어쩌고 몇 배로 올려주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소병훈 의원이 모시고 있는 정당 민주당의 당대표는 0.5선입니다. 0.5선. 0.5선짜리를 이재명 대표 0.5선짜리를 모시고 있으면서 무슨 그런 정당의 정치인이면서 무슨 선수가 중요하다는 등 뭐 몇 배로 올려준다는 등 그런 숫자 노름하면서 뻥치고 있단 말입니까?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일도 안 하고 맨날 거짓말만 하는 그런 소병훈 의원 같은 정치인은 이번에 4월 10일 내일 있을 선거에서 반드시 심판해야 됩니다. 민주주의에서 선거는 심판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반드시 무능력하고 일 못하고 뻥만 치는 그런 소병훈 의원을 심판하지 않으면 언제 심판하겠습니까? 투표로서 뻥만 치는 소병훈 의원을 똑 떨어뜨려 버려야 합니다. 여러분, 소병훈 의원이 뭐라 했습니까? 4년 전에 재선 나올 때, 8년 전에 초선 나올 때 국도 43호선, 45호선 대체 우회도로 만든다고 했습니다. 지금 만들어졌습니까?
예, 수서 광주선 복선전철 조기 착공한다고 했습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삼동에 첨단 산업단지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됐습니까? 예, 태전역 만든다고 했습니다. 만들어졌습니까? 광남동에 가면 진미천 있죠? 진일천에 생태하천을 복원한다고 했습니다. 됐습니까? 예, 그러면 도대체 뭐가 됐습니까? 그분 또 하는 얘기가 이렇습니다. 우리 광주 규제가 많잖아요. 예, 저 함경우가 태어나던 1974년도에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지정돼서 지금까지 소병훈 의원이 8년 전에 나오면서 뭐라 했냐면 취수원을 이전한다 했습니다. 취수원을 이전. 지금 취수원 이전 됐습니까? 규제를 완화가 아니라 철폐한다고 했습니다. 철폐. 철폐는 고사하고 완화라도 됐습니까? 그러면 그분이 한 거는 뭡니까? 예, 아무것도 없습니다. 한 거 딱 하나 있습니다. 딱 하나. 2020년도 8월 29일 민주당 전당대회 나가서 당대표도 아니고 최고위원 나가서 8명의 후보 중에서 8등 꼴등한 거 하나 했습니다. 소병훈 의원이 우리 한 거는 광주를 위해서 한 거는 하나도 없고 배지 차고 왔다 갔다 출퇴근하고 여의도까지 민주당 전당대회 나가서 당대표도 아니고 최고위원 나가서 8명의 후보 중에서 8등 꼴등 망신만 당했습니다. 그게 그분의 실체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거는 인물이 중요한 겁니다. 인물, 사람, 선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저 함경우는 착하고 일 잘하고 성실하고 그리고 젊고 능력 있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 광주를 위해서 예산을 끌어올 힘이 있습니다. 저 함경우로 선수를 교체해 주십시오. 일도 못하고 뻥만 치고 공약 재탕 사탕 우려먹고 전당대회 나가서 꼴등에서 망신이나 당하는 소병훈에서 일 잘하고 능력 있고 힘 있는 젊은 저 함경우로 선수를 교체해 주십시오. 여러분, 광주는 규제가 많습니다. 규제가. 소병훈 의원이 취수원 이전한다는 거 뻥입니다. 왜 뻥이냐면 다른 동네는 또 역시 이해관계가 얽혀있기 때문에 취수원 이전을 허락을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취수원 이전같이 말도 안 되는 뻥치면 안 되고 규제도 철폐한다고 해서도 안 됩니다. 규제는 기술개발 정도, 1970년대 80년대에 있었던 그 기술개발 정도에 맞춰서 규제를 완화하고 정당한 피해에 대한 우리 상수원 보호구역이기 때문에 피해가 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정당한 피해에 대한 보상과 혜택을 받아내야 됩니다. 교통 인프라라든지 이런 거를 대신 받아내야 되는 겁니다. 지원금도 늘리고 다 여러 가지로 규제가 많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피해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교통 인프라 같은 걸로 맞바꿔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뻥만 치는 그런 분은 반드시 똑 떨어뜨려 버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서워서, 저 함경우가 무서워서 시민단체가 하는 토론도 안 나온다 그러고 어쩔 수 없이 선관위 주재 토론 나와서 이상한 얘기나 하고 다니고 그렇게 망신이나 당하고 그런 분이 광주를 대표해서 되겠습니까? 우리 광주는 규제가 많고 도시가 힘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힘이 있고 일 잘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 우리 광주를 대표해서 국회로 가야 됩니다. 저 함경우는 젊고 일 잘하고 능력 있고 오지랖 넓고 열정 많고 그 다음에 인맥도 풍부하고 나이가 49살로 젊기 때문에 체력도 아주 튼튼하고 건강합니다. 저 함경우는 젊으면서도 당, 정부, 국회, 학계 등을 두루 거친 경험이 있습니다. 인맥 또한 풍부하며 무엇보다도 예산을 끌어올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힘이. 소병훈 의원처럼, 소병훈 의원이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지난번에 일주일 전 토론에서 뭐라고 하냐면 이러는 겁니다. 왜 공약 안 지켰냐고, 왜 도로 만든다고 하고 뭐 역 만든다고 해놓고 공약 안 지키냐고 하니까 뭐라는지 압니까? 소병훈 의원이 토론 한번 보세요. 그게 원래 그렇게 오래 걸리는 거래요. 그러면은 왜 조기 완공, 조기 추진, 예산 폭탄 이런 말은 왜 있는 겁니까? 다른 동네 국회의원들은 그런 거 다 하고 그러는데 왜 소병훈 의원은 가만히 앉아서 멍하니 앉아가지고 그게 뭐 하는 짓입니까? 그런 분 계속해서 멍하니 앉아서라고 국회의원 또 만들어주실 겁니까? 반드시 이번에 선수교체가 필요합니다. 저 함경우 국회로 보내주시면 저 함경우가 집권여당의 힘있는 정치인으로서 저 함경우가 중앙의 방대한 인맥을 바탕으로 저 함경우가 광주에 예산폭탄 빵빵 때리고 좋은 거 좋은 거 많이 끌어오고 그러겠습니다. 그리고 또 저 함경우는 확실하게 약속드립니다. 저 함경우는 임종성 의원처럼 돈 받아먹지 않겠습니다. 소병훈 의원처럼 무능하지 않겠습니다. 소병훈 의원처럼 민주당 전당대회 나가서 당대표도 아니고 최고위원 나가서 8명의 후보 중에서 꼴등하고 그런 망신 같은 거 당해서 우리 광주의 자존심을 구기는, 광주의 자존심을 살리고 명예를 드높이겠습니다.
여러분, 저 함경우를 꼭 국회로 보내서 젊고 일 잘하고 능력 있는 저 함경우를 꼭 국회로 보내서 여러분의 머슴으로 활용해 주십시오. 저 함경우가 우리 광주를 경기도의 노른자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저 함경우가 반드시 광주를 발전시키겠습니다. 저 함경우에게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저 함경우가 임종성처럼 돈 받아먹고 있지 않고 소병훈처럼 일도 안 하고 놀기만 하고 그러지 않을 것이며, 저 함경우는 오직 일로서 성과로서 눈에 보이는 결과물로서 여러분 앞에서 평가받고 심판받겠습니다.